하나님을 누리는 보물이십니다. 네. 매 순간 우리 하나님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구약 말씀에서 하나님을 누리며 산 사람 하면 가장 먼저 이름이 거론될 사람 또는 가장 많이 이름이 거론될 사람 중에 이 다윗 왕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다윗 왕은 분명히 하나님을 누리면서 살았습니다. 사무엘상 17장 말씀을 보면 다윗이 사울에게 하는 말이 있는데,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이럽니다. 골리앗과 싸우러 가기 전에 다윗이 사울에게 한 말입니다. 자, 이를 통해 우리는 다윗이 집안일을 도우면서 양을 칠 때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을 누리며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에 사울을 피하면서 도망다니던 다윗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시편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지요. 그는 이 시절에도, 이렇게 도망다니는 시절에도 시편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 시절에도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을 누린 것이지요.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다윗은 사울만 없으면 이제 도망을 다니지 않아도 되는 상황에서 사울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이다 하면서 기회가 있음에도 사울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누리며 살았더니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 수 있었고 하나님의 사람도 알아볼 수 있었던 겁니다. 왕이 된 이후에 다윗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온전히 누렸습니다. 다윗이 잠시 하나님을 보지 않자 결국에 죄를 짓게 되었죠. 자, 하나님께서 그 다윗을 가만두지 않으셨습니다. 나단 선지자를 통해 깨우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조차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신 겁니다. 다윗은 이 정도로 하나님을 누리던 사람입니다. 자, 이렇게 나단 선지자를 통해 자기가 저지른 잘못에 대해 듣고 깨닫게 된 다윗은 즉시 회개하며 돌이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벌을 받으면서도 불평하고 너무 가혹합니다 하는 게 아니라 순응하고 오히려 자신을 변화시켰습니다. 심지어는 아들의 반란을 피해 도망치면서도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면서 시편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참 회개를 하는 모습, 올바른 뉘우침의 모습을 보여줬지요. 하나님을 누리는 다윗은 잘못은 저지른 순간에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고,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자마자 하나님의 뜻에 맞게 바로 회개했으면서 또 자기의 모습을 하나님께 돌이켰습니다. 가장 아프고 가장 어렵고 가장 힘들고 슬픈 순간에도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평생 동안 하나님을 누리며 산 사람입니다. 우리는 다윗 왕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을 누린다라는 것에 대한 오해도 풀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누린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 부족함 없이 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지내는 것이다. 세상에서 떵떵거리며 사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고 그때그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다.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누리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하나님을 누리면서 산 다윗이 하나님 곁으로 가기 전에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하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읽은 두 절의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살아가라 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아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라. 결국 다윗은 솔로몬에게 하나님을 누리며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말씀을 해준 이후에 이어서 요압도 벌하라고 하고 바르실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으라고 하고 시므이를 벌하라, 그런 유언을 남깁니다. 이것들은 다윗의 은원에 관계된 일로 보이지만 결국에는 솔로몬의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일들이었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자신이 죽은 후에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살아가는데 필요한 일들을 유언으로 남겼습니다.
즉 지금 다윗이 솔로몬에게 남기는 이야기들은 다윗 생각에 솔로몬에게 가장 중요한 일들인 겁니다. 이제 더 이상 자신이 곁에서 도와줄 수 없으니 솔로몬에게 가장 필요한 것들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죽기 전이니 얼마나 중요한 것을 이야기했겠습니까? 사랑하는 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들을 말했는데 그 중에 제일 먼저 한 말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라는 이 말씀을 가장 먼저 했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라. 이 말씀을 가장 먼저 했다는 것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히 오늘 다윗이 한 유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니 절대로 그것을 놓치지 말라. 그렇게 다윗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다윗이 그에 앞서 한 가지를 먼저 이야기한 게 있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에서 보여주듯이 힘써서 대장부가 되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죽을 때 솔로몬이 어려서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일까요? 힘세고 강한 사람, 씩씩한 사람으로 성장하라고 이 말을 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분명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인데 왜 그에 앞서서 다윗이 솔로몬에게 힘써서 대장부가 되라고 했을까요? 우선 이 대장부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다윗이 지금 유언을 하며 솔로몬에게 힘써 대장부가 되라고 할 때 이 대장부는 씩씩하고 튼튼하고 힘세고 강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과는 조금 다른 대장부입니다. 맹자 등문공편에 보면 대장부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맹자가 한 말이 나옵니다. 경춘이란 사람이 맹자에게 말했답니다. 위나라 사람 공송연과 장회는 참으로 대장부가 아니겠습니까?
그들이 한번 성을 내면 모든 제후들이 또 전쟁이 일어나지 않을까 근심하고, 그들이 조용히 있으면 온 천하가 조용하니 그들이 대장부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답니다. 자, 이 얘기를 들은 맹자가 대답을 했는데, 그런 것을 가지고 어찌 사내 대장부라 하겠소? 그대는 아직 예기란 책을 읽어본 적이 없소? 거기에 보면 이런 말이 있다오 하면서, 대장부라면 모름지기 천하의 가장 넓은 곳에 살며 천하의 가장 바른 지위에 서서 천하의 가장 큰 도를 행하여야 하오. 그리하여 뜻을 이루면 백성과 더불어 말미암고 뜻을 얻지 못하면 홀로 그 도를 행하여 부하고 귀하여도 능히 음란하지 않고 가난하고 천하여도 능히 지조를 잃지 않으며 위엄과 힘을 가지고도 능히 굽힐 수 없는 그런 사람이야말로 대장부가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말했답니다. 자, 맹자에 의하면 대장부란 대의를 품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세상의 흐름이나 속세에 덧없는 가치에 굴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이며, 또 뜻을 이룬 후에도 교만하지 않고 혹시 뜻을 이루지 못하더라도 비굴하지 않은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다윗이 솔로몬에게 힘써 대장부가 되라 이렇게 말했을 때 대장부는 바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대장부를 오늘 말씀에 대입을 해보면 다윗이 솔로몬에게 힘써 대장부가 되라 라고 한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세상의 흐름이나 속세에 덧없는 가치에 굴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며 교만하지 않고 끝까지 지키면서 살아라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의 왕들에 대한 법도가 있었습니다. 우리 신명기 17장 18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신명기 17장 14절부터 20절 말씀은 왕이 마땅히 지키며 살아가야 할 길을 기록하고 있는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왕권을 좀 더 효과적으로 그리고 구체적으로 알려주시고자 이스라엘의 왕제도를 설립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께서 지명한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사람이다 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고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권위를 주셨다라는 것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무를 수행할 능력과 자질을 주신 자로서 백성의 목자로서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렇기에 백성의 목자로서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었기에 왕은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죠. 그래서 방금 우리가 읽은 이 신명기 말씀에서 왕은 말씀을 옮겨 적어 평생 동안 읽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잘 읽어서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 결국 하나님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왕에게 필요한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지금 다윗은 솔로몬에게 이 중요한 삶의 모습을 이야기하면서 앞으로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으로서 꼭 지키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모습을 말하고 있는데, 이 중요한 모습을 힘써서 대장부가 되어 지켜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왕이라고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게을리하지 말고 열심히 하나님 말씀 보고 귀를 기울여 하나님의 음성도 듣고 그 말씀 따라 하나님을 누리며 살아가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혹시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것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생기더라도 흔들리지 말아라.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살아가라. 여호와의 율법 준수의 임무를 행함에 있어서 계속 담대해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도우심을 확신하고 믿음의 흔들림 없이 계속 확고부동하게 서서 용기를 가지고 여호와의 율법을 단호하게 실행에 옮겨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라. 그렇게 꼭 하나님을 누리며 살아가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기 바랍니다. 우리 일산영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렇게 살아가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콕 집어서 하나님 백성으로 세우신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 시대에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라고 세우신 왕 같은 존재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서 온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도록 하라고 하나님께 세움받은 사람들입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께 세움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면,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도록 하려면 당연히 말씀을 온전히 붙잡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역시도 말씀을 기록하여 옆에 두고 보고 또 보고 하는 이스라엘 왕들이 살아야 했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본 말씀대로 살아가 결국 매 순간 하나님을 누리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사명받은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음성에 아멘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힘겹더라도 하나님 우선하는 것이 중요하고, 우리의 삶이 기쁘고 즐거울 때에도 잊지 않고 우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미련하다 말하더라도, 세상이 우리를 핍박하더라도 우리의 시선은 오직 하나님만 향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게을리하지 않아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이 중요하고, 마음에 새긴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그렇게 살아가서 온전히 하나님을 누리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가장 중요한 하나님을 누리는 삶을 계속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도 이 중요한 것을 꼭 전해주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래요. 가장 중요한데 우리 자녀들이 놓치면 안 되겠죠. 얼마나 중요하면 다윗은 죽는 그 순간까지 이 말을 전했겠습니까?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누리며 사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가장 우리의 삶에서 중요하다. 놓쳐서는 안 되는 일이다. 이것을 계속 말로도 전해주고 삶으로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당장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그 기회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이 여름을 맞아서 드리게 되는 모든 예배들에 잘 참여해서 하나님을 꼭 만나고, 그동안 이야기처럼만 들어왔고 내가 만난 하나님 아니고 부모님을 따라서 부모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 교회 나와서 그냥 수업을 듣는 것처럼 머리로만 알게 된 하나님 말고 직접 나와 대화하시고 직접 나를 인도하시는 그 나의 하나님을 가슴으로 만나도록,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도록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데 쓰임받는 아이들이 되도록 우리 아이들에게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에 참여도 독려해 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돌아오는 주일에 있는 여름 사역을 위한 기도회에도 모두가 참여해서 함께 기도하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자녀들에게 이 중요한 걸 얘기하자고 하셨는데 왜 이렇게 아멘 소리가 작습니까? 내가 살아가는 것도, 내가 하나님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도 놓치면 안 되는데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누리며 살아가는 거 절대 놓치면 안 되잖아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자녀들에게 또 독려하자 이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번 여름에도 은혜 부어주시려고 이미 준비 중이십니다. 이미 은혜를 이만큼 쌓아놓고 오기만 해 하고 계십니다. 이 은혜의 자리에 우리의 자녀들이 참여해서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일산영문교회 모든 성도들이 유치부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을 힘써 대장부가 되어 지키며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온 교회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온 교회가 하나님을 누리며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